다음으로 result까지 다 결과가 만들어지고 나면은 본인의 논문이 일단 기본적인 짜임새는 다 짜여지게 된 겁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요 결과를 얼마나 잘 해석하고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흥미를 끌 수 있게 글을 만드는지가 중요한 내용이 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result 다음에 주로 작성하게 되는 부분은 discussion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작성하다 보면은 본인의 연구의 장점과 단점과 한계점 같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result를 쓰다 보면 그때 가서 논리 전개 과정에서 부족했던 것들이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비교적 앞부분에 작성을 해야 연구 설계를 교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Discussion을 쓰는 방법에 있어서는 introduction과 더불어서 가장 작성 방법이 다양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교수님마다 discussion 작성하는 방법은 너무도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문 초보자 입장에서 쓰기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discussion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분들 논문 쓰는 방법이 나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라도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만 알려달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무작정 discussion 쓸 수 있는 요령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문단이, discussion 문단이 여러 개가 있을 텐데 요새 자연과학 논문 쪽에서는 첫 문단에는 본문 내용을 한번 요약해주는 걸 짚는 것이 유행입니다, 요즘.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문단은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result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요약하면서 우리 논문의 의의를 마지막 한 문장 정도 서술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논문은 요런 내용을 했는데 이거는 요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좋은 논문이야 라는 식으로 사람들이 뒤에 discussion을 참고 읽을 수 있게 만들 만한 흥미거리를 던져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 나머지 문단들은 잘 모르겠을 때는 result에서 다뤘던 결과들이 있을 텐데 이 결과들도 중요도 순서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자면 피규어가 1, 2, 3, 4가 있지만 그 중에서 피규어 2가 제일 중요한 내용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피규어 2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순서대로 피규어 순서를 세우고서 각 문단부터 앞부분에 예를 들어 요건 내가 봤을 땐 피규어 2가 제일 중요한 그림이다 라고 하면은 피규어 2에 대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첫 번째 문장 이번 논문의 결과를 쓰고, 그 다음에 과거 논문과 이 논문의 결과가 일치하는 내용들을 쭉 써주고, 그 다음에 과거 논문과 다른 점을 쭉 써주고, 다 마지막으로 다르다면 왜 다를지를 토의를 하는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번 논문의 결과에서 요 약물을 썼더니 항우울 효과가 있었다라고 치면은, 우울증이 좋아졌다라고 치면은 과거에 요거나 이거와 비슷한 약들을 썼더니 우울증이 좋아지는 결과들을 쭈루루 풀어주면서 내 논지를 강화를 하는 겁니다. 과거에 요런 내 결과와 비슷한 결과가 있었으니까 내 결과가 신빙성이 있다를 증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 결과가 일치하는 결과만 쓰는 게 아니고 내 논문의 결과가 안 맞는 것들도 다 써야 객관적인 논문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내 결과가 달랐던 논문들이 있으면 이 논문에 의하면 요 결과가 달랐고 요 논문에 의하면 효과가 없었는데 그런 내용을 공부를 해서 요약해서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과가 달랐는데 얘네는 왜 달랐을까? 예를 들자면 이 논문 같은 경우는 효과가 없었는데 내 연구에 비해서 예를 들자면 용량이 적었다든지 혹은 투여 방법이 달랐다든지 혹은 사용한 생쥐가 달랐다든지 무언가 다른 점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다른 점이 있어야지 내가 처음에 새로운 점이 있는 논문 설계가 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논문과 무언가 다른 점이 있을 것임을 무언가 다른 점이 있을 것이고 그런 점들을 물고 늘어지면서 스스로를 디펜스를 하면 됩니다. 나는 요 논문과는 결과가 다른데 그건 얘랑 나랑은 요런 점이 달라서서 그랬고 하는 내용들을 쭉 써주다 보면은 나름대로의 꽤 있어 보이는 discussion 짜임새가 나오게 될 겁니다. 요 정도 본인이 써가다 보면 본인이 더 넣고 싶은 글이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교수님이나 랩 동료들이 봤을 때 이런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코멘트가 나오면 그것들을 적절한 위치에 추가하기만 해도 나름대로 짜임새가 있는 훌륭한 discussion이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 discussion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 단원에서 실제 논문 예시를 제가 아무거나 제가 예시가 될 만한 논문 예시 하나를 작성을 해나가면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음으로 본인이 요 정도 논문을 쓰다가 보면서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은 결론적으로 본인의 연구 결과가 일치하는 논문과 일치하지 않거나 다양한 종류의 과거 논문들을 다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강제로. 이렇게 논문을 공부해 나가다 보면 내 논문에서 더 논해보고 싶은 내용이 보통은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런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추가하고 다른 사람의 코멘트를 받으면 훌륭한 discussion이 나오는 거죠. 마지막 문단이나 conclusion에 해당되는 문단에 보통은 본문 논문이 왜 중요한지 내용을 요약하거나 추후에 어떤 연구를 하게 될지라거나 임상연구들 같은 경우는 임상연구 설계의 한계점이나 문제점들에 대해서 보통 마지막 문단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요 정도의 짜임새를 기계적으로 해나가면은 최소한 논문의 고찰을 다 갈아치우는 것 같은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